어떤 일을 잘하실 수 있죠? 어떤 걸 잘하실 수 있을까요?
저 커피 잘 타요.
아, 진짜요?
뒷바라지 잘하는 것 같아요. 설거지 잘해요. 저 애들 잘 키울 수 있어요.
장난치는 거? 젓가락질 잘하고요. 고기 잘 굽고.
어, 형이 근데 무슨 인턴인 거예요, 근데?
어, 어, 꽃인턴!
안녕하십니까. 새로운 인턴 표지훈이라고 합니다.
누가 더 선배인지 알 수 없는. 둘 중에 누가 인턴이고 누가 대빵인지 알 수 없는.
아, 이렇게 아재 개그, 아재 개그. 노잼. 나이가 어때요? 쉰 넘으신 거예요? 정말 궁- 궁금해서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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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으셨구나. 아, 예, 들을 줄 몰랐어요. 거기 계신지 몰랐어요, 제가. 아, 참, 아, 거기 계셨구나. 아, 죄송합니다.
다음 주 아이템 뭐 할까요?
저는 어, 곧 블락비 피오가 컴백을 한다고 하니까 피오를 데리고 뭔가 아이템을 좀 하면 재밌을 것 같은데 음.
네.
어떻게 생각하세요?
웃긴 거.
웃긴 거예요.
제가 이거 나옴으로써 많이 좀 이렇게 웃으실 수 있는.
그러면 피오 인턴이 책임을 지고 자존감 높아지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알겠습니다. 제가 한번 잘 열심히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힘내시라고 화이팅! 힘들었지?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. 어? 너 살 빠졌어. 약간 홀쭉해진 것 같은데? 내 눈엔 <laughs> 너가 최고야. 우리 치킨 시켜 먹을까? 나는 너 믿어. 넌 할 수 있어. 너가 옆에 있어서 정말 좋아. 고마워. 내가 이렇게 많이 많이 이렇게 <laughs> 사랑해. <laughs> 보고 싶어. 예쁘네. 엄청 엄청 예쁘네. 짜잔! 택배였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항상 열심히 열심히 선배들의 말 듣겠습니다.
잡일 잘하니까 막 시켜주세요.
저는 잡일?
네, 잡일.
저는 마사지 되게 잘해요. 혹시 피곤한 분?
페이스북 보시면 텍스트랑 같이 영상이 올라가거든요. 뱀라이브를 찍으셨었잖아요. 그게 좀 이따가 올라가요.
아, 저희가 진짜 올리는 거예요?
일단 영상을 한번 보시고.
그래?
음,
지금 직접 쓴 거를 응용해서.
어땠, 어떤가요, 선생님?
우리 괜찮아? 별로야? 살짝 사자 단어, 사자 단어,
사자성어?
사자성어?
사자성어 쓸까요? 어?
사자성어 어떤 사자성어?
아침부터 노래 부르기, 누워서 떡 먹기.
선배님, 아 미안 미안합니다. 아유 선배님, 선배님, 예?
솔직하게 그만두고 싶지.
인턴으로서 너무 행복하다. 뿌듯하다.
진짜. 네, 저 그만두고 싶어요. 제가 이 일 안 맞는 것 같아요.
와, 진짜 대박 엄청 깨끗해졌다. 이제 그러면 퇴근?
네.
벌써요?
벌써 퇴근이요?
치킨 시켰다고요? 우리 먹으려고 아니면 우리 가면 먹으려고?
아이, 선배님들 배.
우리 가면 먹으려고.
아니요, 우리 또 뒤, 그니까 우리 뒷정리하고 가야죠.
선배님 안 가면 저희 안 가요. 네.
선배님 안녕하세요. 어, 선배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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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팀장님, 왜 이렇게 열심히 하세요?
어, 편집하시고 어, 아이디어들이 계속 필요하시잖아요. 에너지를 꽉 채워드릴 수 있습니다. 저는.
깜짝 놀라는 파티를. 네. 오늘 조커 분장 하기로 하셨죠?
제 조커까지는 실력이 안 돼요.
이거 가온아 씨잖아!
딩고 사랑한다 안 한다?